시각장애인이 도움 없이 마라톤 전 구간을 완주하는 게 가능할까요? 기적에 가까운 일인데 현실이 됐습니다. 그것도 우리나라 선수입니다. 불가능에 가깝던 일이 현실이 된 건 스마트 웨어러블 device 덕분이었습니다. 시각장애 1등급 판정을 받은 마라토너 한동호 선수. 지난 11월 10일 그리스 아테네 국제마라톤 대회에서 42.195km를 완주했습니다. 가이드 러너는 없었습니다. 대신 한 선수의 눈이 되어준 장치가 있었는데요. 웰컴 드림 글래스라는 이름의 안경. 국내 한 기업이 제작을 후원해 탄생한 스마트 웨어러블 device입니다. 초점 및 GPS와 모션 센서 기술, 그리고 3D cam으로 주변 장애물의 종류와 위치를 인식합니다. 실시간으로 모든 장애물의 위치를 파악해 청각 정보로 빠르게 전달하는 원리인데요. 사실상 시각장애인의 마라톤 도우미 가이드 러너의 역할을 완벽하게 해준 겁니다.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이 세계 최초로 마라톤 전 구간을 완주하는 놀라운 일이 현실이 됐으니까요. 장애인을 위한 스마트 웨어러블 device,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청각장애가 있는 사람에게 진동으로 소리의 방향을 알려주는 장치도 있습니다. 국내 한 스타트업 대표가 개발한 누구나 Neckband. 차량이나 오토바이 경적 소리로부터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구분해 진동으로 알려줍니다. 노인성 난청인이 어머니를 위해 개발한 제품인데 개발자의 효심이 묻어나는 따뜻한 장치가 아닐까요? 시각장애인을 위한 신박한 시계도 있습니다. 국내 스타트업 기업인 다시 개발한 전자 스마트워치입니다. 시간 정보는 물론 알람과 위치, 문자 메시지, 이메일 확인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를 통해 받은 메시지를 시계에 장착된 24개의 핀이 오르내리며 점자로 알려주는 원리인데요. 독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앞으로 다양한 기기 개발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장애인들을 위한 스마트 웨어러블, 시각, 청각 장애인들을 위한 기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로봇공학과 접목해 상반신이나 하반신이 불편한 장애인들을 위한 장치 개발도 꾸준히 진행 중입니다. 영화 속 아이언맨이 착용하는 수트 역시 큰 틀에서 보면 스마트 웨어러블의 최종 단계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는데요. 이미 여러 제품이 시판 중이긴 하지만 아직 개발 단계에 머무른 기기들도 상당합니다.
지금도 전 세계 곳곳에서 장애인들의 불편을 덜어줄 신박한 스마트 웨어러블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의 일상생활을 돕는 스마트 웨어러블 device. 강사자 채널에서도 우리 대학에서 개발한 따뜻한 스마트 웨어러블 device를 소개하는 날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